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현대무벡스 주민들 반갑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12월 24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타랠리에 우리 현대무벡스만큼 상승의 원동력을 가진 종목이 또 있을까요? 우리 현대무벡스 주가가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고, 자, 그 호재에 대한 뒷받침은 여러분들 지금 이 현대무벡스가 로보틱스 사업의 수주 확대를 중심으로 내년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그리고 로봇 전체 섹터가 상승의 모멘텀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대무벡스가 상승하는 원동력은 바로 뭐가 있죠? 내년에 이제 1월이에요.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있는 미국이죠. 여기에서 있는 로봇 관련된 주에 우리 현대무벡스가 여기에 제품을 출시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인공지능 AI가 적용된 휴머노이드 관련된 현대무벡스에, 그리고 현대라는 타이틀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소부장 로봇 관련된 제품들도 엄청나게 많이 상용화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로봇 관련된 종목에서 유일하게 가파른 상승세를 이 라운드형 숄더 패턴으로 끊임없이 올라가는 게 바로 우리 현대무벡스입니다. 오늘도 올라갔던 자리가 여러분들 17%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줬죠. 자, 거기에 11.42%, 오늘 15% 제가 타점에 대한 구간을 좀 안내를 드렸는데, 그만큼 로봇 종목은 여러분들 실시간 변동이 엄청날 수밖에 없어요. 제 영상 하단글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고, 클릭하시게 되면 우리 현대무벡스 주인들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 거기가 바로 실시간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미리미리 이렇게 영상을 찾아보시기 전에 안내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들 알고 계시겠죠? 상단에 김선재 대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참여 두 글자 남겨주시면 모두 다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하셔서 실시간 브리핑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010-8037-4900번 참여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전체적인 거래량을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4,100만 주가 나왔어요. 지금 여러분들 3거래일 동안 거의 상한가를 1.5번 기록할 정도의 원동력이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고, 산타랠리가 시작이 됐죠. 다양한 투자의 가이드의 방법, 오늘 현대무벡스 주인들 중요 정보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12월 24일 수요일 방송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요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코스피가 5000시대 4년 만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바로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주식 아카데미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고, 산타랠리가 시작이 되면서 5000시대의 서막을 열고 있습니다. 분산 투자는 여러분들 증권가 애널리스트 그리고 투자운용사, 트레이더들 모두 다 이 구간의 움직임을 체크하고 있겠죠. 자, 12월 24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전 8시 30분에 주식 아카데미에서 종목명 PMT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요. 1차 매도 안전하게 25% 부분 익절하시고 충분한 재료가 3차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차전지 소부장이죠. 소재, 부품, 장비업체, 미국 대기업의 수주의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을 2차전지가 또 한 번 살아나는 과정 다들 알고 계시겠죠. 자, 코스피 종합지수 역시 마찬가지로 산타랠리가 시작이 되면서 4100선을 꾸준하게 유지해주고 있고 이 구간이 바로 산타랠리의 시동을 코스피가 사흘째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동반 상승시키면서 외인과 기관의 매수들이 꾸준하게 들어오는 시장의 역할까지 충분히 갖춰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 우리 PMT 내용적인 부분 빠르게 한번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하실 텐데요. 제가 안내드렸던 12월 24일 정확하게 타이밍 타점에 대해서 드렸고 오늘 여러분들 29.98% 상한가를 기록했지만 제가 꾸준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시장에 대한 변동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25% 구간 오늘 같이 만들어 가신 모든 시청하시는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분산 투자는 특히 12월에는 여러분들 누릴 수 있는 기회가 많지가 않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안내를 드렸고 12월 24일 주식 아카데미 8시 30분에 발송을 해드렸죠. 이러한 기회가 매번 찾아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선택한 종목마다 가장 다 오르는 게 아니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꾸준하게 체크를 받고 계시고요. 제가 문자 전송이 1000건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죠. 산타랠리의 구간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놓치지 않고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드렸으니까 010-8037-4900번 여러분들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는 의미로 구독 두 글자 제 영상을 시청하셨구나 정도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은요. 8시 30분에 전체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항상 있죠. 지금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잡아나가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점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함께하고 있다는 거, 내가 선택한 종목만, 내가 선택한 섹터만 자꾸 하방 압력을 그렸던 경험들 많이들 해보셨죠. 그만큼 종목 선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편하게 부담 없이 체크해 볼 수 있도록 010-8037-4900번 구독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8시 30분에 모두 다 일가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우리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요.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정보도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종목별 테마별의 섹터의 구도를 살펴보시게 되면 올라갔던 자리에 순환매들, 어제 조선기 자재가 엄청 올랐죠. 그 자리가 바로 또 로봇 관련된 종목으로, 또 스마트 팩토리 공정에서 다시금 2차전지 폐배터리, 이러한 산타랠리는 항상 변동성이 심한 분산 투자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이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 금요일의 종목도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차익 실현을 내고 꼬리를 달고 내려왔던 이유는 외인의 차익 실현이 나왔습니다. 지금 올라갔던 자리에 충분한 원동력이 있었기 때문에. 자, 그러면 혹시라도 위험 구간이 있을 수 있는 공매도를 꼭 체크해 보셔야 돼요. 하지만 우리 현대무벡스 공매도의 거래대금도 매매 비중이 거의 없기 때문에 굉장히 훌륭하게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주고 있죠. 산타랠리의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장 종합 역시 마찬가지로 어땠습니까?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계속해서 꾸준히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조정 구간, 지금 이 코스피 상승의 산타랠리, 우리 현대무벡스 주님들께서도 종목 선정의 기회가 열려 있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챗GPT가 1조 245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GPT 국내 95% 구현이 목표, 새로운 AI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M&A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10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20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M&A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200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GPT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GPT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100조 시대를 열겠다는 AI 챗GPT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1조 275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8,400원짜리 종목이 78,000원, 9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SNS텍 역시 마찬가지로 1600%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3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010-8037-4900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